카메라가 열받아서 잠깐 껐었어요. 여기 살세도 빌리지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이런 분위기예요. 가운데는 큰 공원이 하나 있고 주변에 이렇게 고층 빌딩이나 콘도들이 몰려 있고, 여기 보통 한국 관광객들은 여기 살세도 마켓이나 오시지 일반적으로는 여기 잘 오진 않아요. 워낙에 오래된 동네라 가지고. 근데 이 동네는 보시다시피 공실이 진짜 안 나오거든요. 뭐 이렇게 유동도 많고, 뭐 유동이 많은 게 중요한 건 아니죠. 유동은 뭐 퀘손시티 쿠바오나 말라떼가 더 많을 수도 있으니까. 여기는 돈 있는 사람 유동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식당에 들어와 가지고 어느 정도 맛이 보장되면 상당히 롱런해요. 그냥 노포로 가는 거죠. 여기 그래서 한식당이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요. 왜냐면 공실이 난다고 해도 뭐 저희가 원하는 규모나 위치나 그럴 확률은 거의 뭐 없잖아요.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데가 이제 가로수길이라면 여기도 이제 가로수길 뒤편에 이제 조금 로케이션이 안 좋은 세로수길 같은 데가 있거든요. 거기는 월세가 조금은 싸겠죠. 뭐 많이 싸지는 않을 거예요. 그리고 좀 식당들의 부침도 있을 테고. 여기에 샐러드 스탑 있네요. 그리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이것도 많이 먹으면 살쪄요. 두 그릇씩 먹으면. 버거킹도 보이고, 그냥 버거킹 가서 먹을까? Hello. 여기 한식당이 있을까 모르겠어요. 여기 뭐 아주 traditional한 한식당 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 여기 좀 약간 그 주요 고객들이 조금 젊어요. 활발하게 사회생활하는 연령이기 때문에 그 약간 노포 느낌의 한식당은 적절하지 않죠. 좀 뭔가 모던한, 그래서 저희도 모던한 비스트로 형식의 한식당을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아, 여기도 세로수길에도 조금 조금씩 식당들이 있네요. 근데 여기는 좀 메뉴가 양식보다는 약간 중식이나, 어, 여기 토세메 레스토랑 일식 대만식? 뭐 괜찮아 보이네요. 지금 배도 고프고 더워가지고 버거킹의 유혹을 강렬하게 받고 있어요. 아는 맛이 무섭다고 좀 참을게요. 왜냐면 지금 여기도 손님 많을 것 같아요. 여기 머큐리 약국 있네요. 필리핀 최대 약국이죠. 우리나라로 치면 온누리 약국. 근데 머큐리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제가 찾아봤는데 온누리 약국이 더 많더라고요, 우리나라에. 토fu. 아, 여기 그냥 밀크티집인데 대만 디저트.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설탕을 끊었거든요. 안타깝네요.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. 심지어 에어컨도 있네요. 어, 어. 여기 갑자기 한국 무한리필 삼겹살 집이 있네요. 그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돼 보이네요. 간판 이렇게 보실래요? 고기 많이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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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장 알루미늄 거울 간판. 이거 상당히 한국적이죠. 저거를 실어 왔을까요? 여기서 했을까요? 모르겠네요. 뭐 마닐라에서 했겠죠. 메뉴 보면 음, 무한리필 삼겹살 있고 양념 돼지갈비, Seagull meat, seagull meat? 갈매기살을 영어로 seagull meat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? 이거 좀 이상한데, 이거 갈매기처럼 생기지도 않았는데. 껍데기, 그 다음에 불고기 핫팟, 그 다음에 샐러드 바 있고 밥하고 라면 막 무한리필인가 봐요. 고기 많이, 짬뽕 많이도 하나 봐요. 이름은 잘 지은 것 같아요. 뭐 앞에다가 뭐만 붙이면 다 되잖아요. 마니로. 고기 많이, 짬뽕 많이, 불고기 많이, 감자탕 많이 뭐 이렇게 해서. 여기 마니를 맨이라고 안, 안 읽고 마니라고 읽어요. 이게 한국 영향인데 그 마닐라도 한식이 워낙 유행이니까 삼겹살도 그냥 삼겹살이라고 하고, 마니도 마니라고 하고, 목살도 목살이라고 하고. 가격이 점심은 오백사십구 페소, 저녁은 오백구십구 페소네요. 그 일반적인 서민들 가는 삼겹살집보다 한 백 페소 이 정도 많은 것 같아요. 남기면 이백 페소 벌금. 어, 근데 장사 잘 되네요. 근데 무한리필은 원래 잘 돼요. 잘 안 되면 그 업장이 운영이 안 되죠. 워낙 많이 드시니까. 어, 후끈하네요, 분위기. 아, 근데 이십사 시간 하네요. 되게 반갑네요. 살세도 마카티에서 우리나라 무한리필 삼겹살집을 보니까 이거 딱 보면 분위기가 약간 한국 한국 하잖아요. 그 사장님이 한국 사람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그 필리핀 사람이 간판이나 인테리어 이렇게 안 할 것 같은데, 근데 여기 참 특이한 게 이십사 시간 오픈이에요. 이십사 시간 오픈이면 그 여덟 시간이 한 개니까 삼 교대로 계속 돌리는 거죠. 근데 여기가 이 골목이 밤에는 손님이 없을 거예요. 보통 열 시면은 좀 인적이 드물어지거든요. 여기까지가 제 한계 같아요. 이 정도 촬영했는데도 힘드네요. Hello. 지금 이제 열두 시 삼십육 분인데 끝났네요. 이제 다 식사 끝나고 돌아가시네요. 맛있어 보이죠? Looks yummy. 어, 이거 혁신이 일어났네요. 센 메뉴 육십오 페소. 달걀이랑
Silog meals.
silog.
Yes, sir.
It's some kind of a sausage.
Long silog, skinless.
Alright, skinless.
Pork skinless. Yes, sir.
Yeah, I got it, I got it.
Okay.
Looks yummy.
Silog. With egg. Isa pang rice.
그리고 이것도 육십오 페소.
Isang Shanghai. Ah, dalawang Shanghai.
그 다음에 룸피아 샹하이.
Sir, rice.
점심시간 이제 십 분 남았는데 여기가 제가 자주 다니던 라멘집이거든요. 멘도코로 라멘바. 그 옛날에도 계속 줄을 섰었어요.
지금도 장사가 어마무시하게 되네요. 안에 완전 꽉 차서 점심때 뭐 이 회전, 삼 회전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밖에도 많이 줄을 서 있어요. 여기 진짜 대박집이죠. 여기로 시작해가지고 마닐라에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사이를 냈어요. 부촌에만. 그 다음에 이거는 뭐니? 아, 여기는 버팔로윙집이네요. 여기도 호불호는 없을 것 같아요. 맛있어 보이네요. 프랭키스라고 뭐 여러 개 있겠죠. 버팔로윙집이니까. 오늘 그 유튜브 연습 한번 해보니까 어, 갑자기 현타가 세게 오네요. 이렇게 남이 하는 건 다 쉬워 보이잖아요. 어, 저거 저렇게밖에 못해? 뭐 이러는데, 일단 마닐라에서 걷는다는 거 자체가 쉽지가 않고, 그 다음에 걸으면서 이거 해설? voiceover? 이거 하는 거는 더 어려워요. 매연도 심하고 그래서 목이 진짜 하루면 금방 잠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찍으면 뭐 하루에 하나도 찍겠다 하는데 물리적으로 그건 불가능하네요. 목이 그냥 나갈 것 같아요. 아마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라이브로 하다가 나중에는 그 후시로 voiceover 입히나 봐요. 뭐 아주 막 이십 대 아니면 이렇게 계속 찍는 거는 무리가 있네요. 잠깐 잠깐 약간 라이브성 살리는 거 뭐 이 정도 아니면. 근데 뭐 처음부터 뭔가 되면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 연습을 한, 제가 봤을 때는 겸손하게 세 달 한다고 생각할게요. 일단 이 카메라를 제가 자유자재로 다루는 게 뭐 한 달 넘게 걸릴 것 같아요. 아무리 써도 익숙해지지가 않아요. 사실 이런 짐벌 카메라는 살짝살짝 쓰는 거지 저처럼 메인 카메라로 쓰면 안 되거든요. 이래서 또 장비병이 도져가지고 또 카메라 사게 됐는데, 근데 지금 저한테는 핸드폰이 백 배 편해요. 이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마닐라 거리 보여주면서 뭐 현장성 살릴 때 잠깐 잠깐 써야 될 것 같아요. 계속 쓰다간 사람 죽을 것 같아요.
아, 점심시간 끝났는데 배가 엄청 고프네요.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그 그린벨트 가가지고 뭐 단골집에서 커피랑 샌드위치 먹을게요.